선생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만능 PPT, 팝콘 단어 PPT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보시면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단어라고 써있는 곳이 있죠? 단어 1. 자, 단어라고 써있는 곳에 한자를 넣으시거나 병음을 넣으시거나 뜻을 넣으시면 되고요. 오른쪽에 정답과 오답, 이 팝콘이 있는 곳에는 옆에 한자를 넣었다면 오른쪽에 뭐 병음을 넣는다든지 뜻을 넣는다든지, 우리가 한자, 병음, 뜻은 항상 이렇게 같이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두 개씩 짝지어서 한자를 했다면 병음을 하시던지, 한자를 했다면 뜻을 하시던지, 또는 뜻을 했다면 뭐 오른쪽에 한자를 하시던지 이렇게 바꿔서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빈칸으로 넣어 놓았고요. 정답이라는 부분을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꿀꺽 삼키게 됩니다. 보셨죠? 자, 그리고 요 다른 아이들을 눌렀을 경우에는 이렇게 재도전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재도전이라고 된 곳을 클릭을 하시면 다시 앞에 화면으로 넘어가게 돼요. 자, 두 번째 똑같은데요. 이번에 정답 위치가 바뀌었죠. 그래서 정답 위치를 계속 바꿔가면서 제가 이렇게 해 놓았는데요. 요 순서를 선생님들이 막 마음대로 바꾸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설정을 이미 페이지 설정을 이렇게 걸어놨기 때문에 여기에서 막 페이지를 바꾸시면 안 되고 요 상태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다만 오답, 정답, 단어 2라고 써있는 부분만 선생님들이 수정하시면 돼요. 자, 그럼 정답을 눌러볼게요. 또 팝콘을 먹어서 냠냠 이렇게 맛있다라는 게 딱 느껴지시죠? 그렇게 해서 단어가 쭉 연결돼 있어요. 틀릴 경우엔 재도전. 자, 또 이번에 정답 위치가 바뀌었죠? 정답 눌러볼게요. 그러면 꿀꺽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답을 누르면 재도전. 그래서 이걸 누르면 다시 앞에 페이지로 가게 되고요. 또 정답이 이번에 위치가 여기 밑에 있죠? 또 정답 누르면 꿀꺽 이렇게 돼요. 그런데 만약에 정답을 눌러서 정답을 맞췄을 경우에는 요 지금 이렇게 스마일 하고 있는 이 페이스를 다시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페이지가 그 다음 단어 다섯 번째 걸로 넘어가요. 그런데 틀렸을 경우에는 이렇게 재도전 요 화면이 뜨게 돼 있고요. 단어 5, 단어 여기에다 또 다른 거 넣으시고 정답을 클릭하시면 꿀꺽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았을 경우에는 요 친구 얼굴을 눌러주시면 다음 단어가 나오고요. 틀렸을 경우엔 이런 화면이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자, 하나가 더 있어요. 이제 단어 6, 정답이 이번엔 여기가 있죠? 정답을 클릭하면 또 꿀꺽, 냠냠 이렇게 된다는 거죠. 오답을 누르면 재도전이라는 게 나오고요. 맞았을 땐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 요 얼굴 화면 지금 얌얌하고 있는 맛있어 하는 얼굴 자체를 클릭해 주시면 그 다음 단어로 넘어가고요. 오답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우는 표정이 나오면서 재도전 클릭 버튼이 나와요. 그럼 이 재도전 클릭 버튼을 누르면 앞에 화면으로 넘어간다는 겁니다. 어떤 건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이거 제가 무료로 올려드릴 테니까요. 자료 100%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영아였습니다. 선생님들 즐거운 수업하세요. 再见.